뒤에, 어.
와. 아, 여기가 또 이런 데가 있구나. 야, 이거 대박이네요. 와우. 푸자. 어, 근데 너무 깨끗한데 진짜로? 신나리님 집이랑은 차원이 틀린데 진짜. 아니, 신나리님 집은 진짜 개더럽거든? 여기 레알 진짜 깨끗해요. 아, 여기 뭐 집을 또 검사를 왜 합니까? 제 엄마 아빠도 아니고. 구경 좀 시켜주라고? 이 구경 시켜줘도 됐니? 둘 다?
어? 어, 구경해도 돼, 뭐.
어, 어, 일단은 그럼 막 속옷 입고 그런 거 아니지?
아, 여기는 있어.
아, 그리고 안 되겠네.
방이랑 뭐, 화장실.
음, 봐봐. 하면 안 된다니까, 얘들아. 와. 와, 봐봐. 진짜 깨끗하다니까. 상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이게 여자가 혼자, 오, 와, 갈아입고 있네. 여자가 혼자 사는 거, 이 정도면 진짜 아리 친구가 진짜 깔끔하게 사는 겁니다. 베개 냄새를 왜 맡아, 이 씹새끼야. 좋아요. 여기 눕자, 누워라라고 하는데 하나 말씀드릴게요. 바로 눕죠? 이 새끼 선 넘네. 이지랄합니다. 들켰나요? 주고?
어, 누워도 돼, 왜?
어, 누워도 돼? 됐나요? 어, 여기까지.
나 이거 벗고 있을까?
어, 어.
너무 더운데?
안주 그냥 치킨, 피자. 어, 어, 그런 거 먹으면 될 것 같긴 한데. 어. 아, 뜬금없이 없으니까 좀, 좀 당황스럽긴 하네.
어?
소령아, 아리 누나 술 먹을 때 너한테 목줄 채운다라는데 그런 짓 안 해. 딱 봐도 그런 사람이 아니야. 그런 거 없지 너는?
어?
어, 그런 거는 안 돼. 음, 음, 뭐 목줄 이런 거는, 음, 목줄 이거는 아니, 왜냐면 그때도 신나리님이 하라 해가지고 안 했어요 제가.
뭐? <laughs> 뭐라고?
너무 그거는 어, 좀 부끄러워가지고.
아, 진짜.
음.
있는데?
아, 그래 있구나. 어, 그래.
왜 이렇게 좋아해?
어. 아니, 안 좋아해. 안 좋아해. 좋아요. 근데 이게 룰레 술 먹방 좀 알려줄 수 있어? 아니, 시청자분들 룰레 술 먹방 술 먹방 하라는데 룰레 술 먹방은 뭡니까 형님들?
아니, 내가 최근에 해봤는데, 그 약간 스킨십 이런 거 있는데, 괜찮아?
음, 음. 스킨십, 스킨십 안 나와. 아니, 뭐 평범한 거는 되지.
아니, 괜찮아?
평범한 거는 어, 어.
평범한 거? 음,
좋아 죽는다는 게 아니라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요. 뭘 또 좋아 죽어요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. 어, 여기다 이제 적으면 될 것 같아.
음.
그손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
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설마.
소룡 한 잔.
오!
그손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러브샷 일 단계, 같이 한 잔, 손잡기, 볼뽀뽀.
아,
이게 술을 먹으러 온 게 아닌데 이게 왜 이렇게 됐나요, 형님들? 그냥 술 한 잔 먹고 키갈 한 번으로 퉁치자.
대상열님 열 개 선물 잘 쓸게요. 알랍 유하트.
형님들 그러면은 하게 되면은 지금 건 다 없어지는 걸로 인정해 주시나요?
짠, 지코바 치킨이 왔어요.
어, 인정, 인정, 어, 인정. 그래도 아리 열혈 팬 형님들이 또 안 좋아하지 않을까요?
뭘, 뭘, 뭘?
뭐 이거 만약에 <laughs> 뽀뽀하면은 아, 그럼, 그러면 알겠습니다. 삼 초 함, 삼 초,
덕후덕님 열 개 선물 잘
기다리세요.
삼 초야?
쓸게요. 알랍.
뭘.
아니 삼 초만 하면 되냐? 아니 나도 좀 부끄러워가지고. 아 진짜 이거 아니 형님들 밥 먹으러 왔는데 형님들 이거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? 아니 제가 밥 먹으러만 왔는데 이게 술까지 먹는 걸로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거는 조금 음
라기 영님 열 개 선물 잘 쓸게요. 알랍 유하트. 상 치우고 하자.
미안하다 형들. 이거 갈바진 사람이 가는 걸로 합시다.
그래?
가위바위보. 아. 아.
알랍 유하트. 좋아 죽네 키키으 상상만 해도
아니 이게 아니 뭐 눈 감고 계세요. 눈 감고 계세요. 이게 눈을 보고 하면 못합니다 저. 눈을 벗고 어 눈을 벗고 아 눈을 벗는 게 아니고 눈을 감고 계시면 제가 딱 갈게요. 예. 아니 보지 말고 눈 감으라 바로 할게요. 이제 진짜 할 때가 보지 마세요. 진짜 할게요. 눈 감으세요. 아니 눈 감으라고요. 한다고 이 개새끼야! 아니 갈게요. 아, 눈 감으세요. 아 눈 감으시라고요. 아 간다고요. 아! 아 진짜.
십수들로답 시나인님 삼백삼십삼 개 선물 잘 쓸.
아 진짜.
아리님이 보여주자 룡이는 안되겠다.
제가요?
펌프 사장님 팔십이 개 선물 잘
그러면은 한 잔 하고 하는 걸로 할까?
오케이 콜.
개 룰렛 결과는 러브샷 일 단계.
빵 터져.
아, 아,
잠시 먹고 합시다.
손잡, 손잡아라고요? back hug랑 손잡기. 손잡기도 뭐 러브샷 한 장.
백허그랑 손잡기.
손잡기.
비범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빵.
아, 비범님 또 감사합니다.
아,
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빵.
아니, 손.
빵.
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.
와!
여전히 난 너 앞에서
비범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비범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대머리 뽀뽀.
아, 일, 이, 삼, 오케이. 와!
비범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 대머리 뽀뽀.
와! 일단 머리 벗어주세요. 아, 제가 머리 뽀뽀할게요. 머리 벗으세요. 와! 어. 머가리 뽀뽀하겠습니다. 오세요. 와! 모르겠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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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그게 끝. 오케이, 끝. 아니, 빨리 합시다.
마이클 조던이님 별풍선 백 개 룰렛 결과는
뽀뽀해줄게.
아.
소룡이는 전생에 뭐였길래 이쁜 누님들이랑만 노는 거냐 시발 세상.
아. 아예 안 취했어요, 여러분들.
작가내 확률.
어, 안 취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잠시만 좀 잘게요.